I need to know everything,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 I need everything. Trust me, I hear what you're saying, but I like it's new what you're telling me. I'm curious, George, I hop in the Porsche, it's five and a horse, I'm ready for war, I'm coming for throats, and turn to a ghost, I need to know everything. Now you be surprised at the info you get is by letting them talk, so I'm letting them talk. Gotta keep quiet, maneuver in silence, then let them in, chalk up their body, another one.
자, 안녕하십니까, 박세현입니다. <laughs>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이제 한조바디 형님께 제가 오늘 또 이제 프로퀄리가 5주 남아가지고 배울 겸 이제 찾아왔는데, 제가 이제 동호 형님이랑 2년 전에 저희가 프로퀄리 때 만났죠, 그렇죠?
아, 그죠? 그때 AGP 때 만났었는데 또 이렇게 인연이 될 줄 몰랐습니다.
네. <laughs>
네.
연락을 드려가지고 귀한 주말에 또 시간 내주셔서 또 열심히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개 한 번만.
아, 맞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리틀자이언트 채널에 이렇게 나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원래는 네네치킨으로 유명한 이제 한조바디 기초 운동 교육 유튜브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많이 망가져 버렸죠. 얼마 전에 이제 세현이가 이제 운동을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이제 좀 떨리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좀 강력하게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좋은 기운과 함께 하면서 좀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근데 어디 운동해요?
미는 운동.
아, 미는 운동 오늘 밀기.
그래서 OHP 먼저 하고 벤치프레스 하고 가슴 쭉 하고 어깨 두 종목 정도 하고 삼두
네. 아, 좋아, 좋아. 상대적 약자인 내가 먼저 몸 풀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오, 네 형님.
10kg 하나만 끼고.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6, 7, 8, 와, 9, 10. 이야.
오케이. 저는 미는 운동할 때 보통 얘를 먼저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패 지점 간다는 느낌보다 그냥 웜업 겸, 예, 웜업 겸 느낌으로.
웜업 겸. 그러면 낮춰야 되는데. <laughs> 일단 그냥 이대로 해볼게요.
아, 예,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6, 7, 8, 9, 10. 오케이.
5 낄까요? 5?
오케이, 오. 여기 한조바디짐이 중력이 한 1.5배 더 작용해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예, 무겁네요.
무거워요. <laughs>
90으로 한 3개에서 2개 정도 밀고 바로 그냥 넘어가거든요.
아, 90을 밀어? <laughs> 어떻게 밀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또 삼대오백 매시브에서 나와가지고.
엄청 쫀쫀한데?
네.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면은 그 이벤트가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5, 6, 7, 여덟, 좋아. 아홉, 좋아. 하나만 더 가자. 호흡해. 하나, 둘, up. 오우야. 오케이.
오케이. 와, 왜 이렇게 무겁지, 형님?
아하, 무거워.
와, 진짜 무거운데?
바벨 헬스장에서 뭐 20kg 바벨을 보통 사용한다고 하는데 20kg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센터들이. 예, 여기가 진짜입니다.
진짜, 키로만 빼가지고 한 번 더 하고 벤치로 바로 넘어가시죠.
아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아홉, 열. 예. 아, 좋아.
와, 벤치프레스. 와.
프리.
네, 좋습니다. 프리. 아, 그리고 제가 또 머리를 밀었습니다. 정신무장하려고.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세현이가 가슴이 좋잖아.
네.
벤치는 평소에 한 몇 킬로 들어가죠?
100에서 많이 치면 120까지밖에 안 합니다.
그래? 그까지 맞게. <laughs> 엄청 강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다.
형님은 원래 운동 모든 종목 하실 때 그냥 약간 템포가 이렇게 조금 약간 리드미컬하게 하세요, 원래?
좀 빠르게 하는 편이야.
빠르게.
빠르게. 가슴은 오히려 안 좋다 보니까 좀 느리게 하려고 해봤는데 오히려 나한테는 그게 더 독이 됐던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가슴 약간 그런 지그시 짜는 느낌보다 빵빵, 네, 치는 게.
빵빵. 그게 오히려 다시 가슴이 좋아지더라고.
네, 맞아, 맞아요.
야, 근데 이게 무겁네. 나는 되게 신기한 게 이제 여기서 운동을 여기 혼자 아니면 여기 있는 뭐 애들이랑 하다 보니까 밀리터리 프레스를 하고 이 벤치프레스라는 건 처음인데 되게 안정적이고 좋네요.
네. 네. 맞죠?
예, 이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네, 꿀팁이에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10까지 한번 더 껴볼까요?
아, 오케이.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
<laughs> 위험을 방지해서 제가 뒤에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쭉, 더, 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우와, 진짜 무겁다.
우와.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좋아. 해봐, 해봐. 하나, 둘, up. 다섯, 좋아, 할 수 있어. 여섯, 일곱, 오케이, good. 좋아.
Incline machine 저거 할까요?
아, 인클라인 아까 20을 들고 가버리자.
네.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개. 오, 매버릭 신상. 또 여기 안에는 제 이번에 리틀 자이언트가 나왔습니다.
나 이거 입어야겠다, 사서.
<laughs> 올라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와, 두 장.
되게 색다르네요. 왜냐면 평소엔 좀 느릿느릿하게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조신현 프로가 그 말 했거든. 어떤 말을 했냐면 게을러야 몸을 잘 만든다.
네. 아, <laughs> 그쵸.
그러니까 <laughs>
벌크 할 때는 또,
다이어트 할 때도 게을러야 된대.
아, 다이어트 할 때요?
잘 쉬어줘야 된대.
아,
그걸 내가 그냥 게으르다라고만 그냥 입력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아예 안 해버린 거지.
아.
<laughs> 그러니까 힘이 떨어지고 있어 지금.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두 개만 더 할게요.
나이스, good job.
이야, 하나, 둘, 울죠. 좋아.
그렇습니다.
오케이. Up. 둘, 셋, 넷, 다섯. 좋아. 밀어. 일곱. 가자, 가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밀어. 오케이.
좋아. 두 번 drop인 거죠, 그럼.
두 번 드랍.
오케이.
제가 drop을 또 5년 만에 처음 하는데요. <laughs> 오케이.
쫙. 화이팅! 자, 하나, 둘, 세 개, 넷,
하나만 더 할게요.
다섯, 쭉.
오케이. 좋아.
오,
drop은 속도가 생명이지.
그쵸. 자, 하나.
<laughs> 잠깐.
가야 돼. 자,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씨.
다섯 개, 쭉, 쭉, 쭉. 하나만 더, 쭉. 오케이, nice.
오케이.
Good job.
야. 이거 태연이 3두 운동하는 것 같아.
둘, 셋, 넷. 이제 던져도 먹으면 돼요. 쭉쭉 때려. 쭉, 그래서 쭉, 쭉. 부분 반복. 하나, 둘, 오케이. 자세.
광대 역할이 필요하시면 웃어야 운동이 잘 되거든요. 제가 바로 그 도파민을 조금 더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요소로서 옆에서 열심히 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으쌰! Up, 둘, 셋, 넷, 하나, 다섯, 좋아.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오,
빨라야 돼, 빨라야 돼.
빨리.
으쌰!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좋아, 가자. 어이, 일곱, 오케이.
오케이. 와.
셋, 넷, 좋아, 다섯, 밀어, 밀어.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오! 아, 간만에 좀 운동같이 해서 너무 기분 좋다.
아, 저 <laughs> 볼륨을 좀 더 채워볼까요? 이걸 이 머신으로.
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둘.
와, 좋다.
라인 이쁘다, 이거.
괜찮죠? 재질도 엄청 늘어난 재질.
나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 가슴이 너무 안 파여서 좋아.
맞죠? 이게 적당히 파인 게 맞죠? 등은 좀 이렇게 딱 보여주고 시원하게 조금. 형님 또 등이 좋으시니까. <laughs>
가슴은 파이는 순간 누가 거기만 포토샵으로 흐리게 넣어놨어, 흐리게.
처음에 같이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저는 세현이의 볼륨을 닮고 싶어요.
<laughs> 이게 서로 이게 약간
<laughs> 예, 내가 말 안 하면 이제 또 야, 한조씨 거만해졌네 바로 나올 텐데 상관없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예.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그렇지, 좋아.
더 해볼게요.
둘, 계속 해봐, 계속 해봐. 셋, 끝, 넷. 이제부터 밀 거야. 다섯, 더 밀 수 있어, 더 밀 수 있어. 마지막 하나 더. 쥐어짜. 오케이, 오케이.
이제 덤벨 플라이 한번 하고 어깨로 넘어가요.
좋아요.
Low incline.
아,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볼게. <laughs> 아, 가슴 좋은 사람 말을 들어야 됩니다.
<laughs> 굉장히 애매하죠, 형님. 아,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와, 몇 킬로 그대로 할까요?
이대로 갈게.
네, 저도 숙이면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여덟. 좋아. 열. 하나, 좋아. 둘. 오케이.
와, 괜찮나요, 형님?
내가 더 잘 먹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laughs> 예, 보니까 내가 먹는 것 같아. <laughs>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아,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오케이, good.
저도 딱 이렇게, 와.
좋아, 좋아. 어깨.
어깨.
케이블 한번 해봤어? Cable lat raise 누워서 하는 거?
케이블도 좋아요. 케이블도 좋아요. 아, 누워서 하는 거 안 해봤어요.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누웠을 때 우리가 팔이 한 30도 정도 앞으로 되는 구간.
네.
여기서 우리가 그립을 잡아서 레터럴 레이즈 할 건데, 얘는 어쨌든 수평 장력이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삼각근에 대한 긴장이 놓치지가 않아요. 하단 구간부터 상단 구간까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몸통 자체도 바닥에 기대져 있고, 한마디로 체간을 안정화시킬 수 있고, 그 상태에서 수평 장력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트랩 갭이 적어요.
아,
트랩 갭이 적다라는 건 우리가 삼각근을 좀 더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어.
음,
근데 또 한 가지, 30도 앞이라 그랬지. 그러면 이제 impingement를 줄일 수 있겠지.
아,
한마디로 충돌에 대한 부분에 걱정이 많이 사라져, 일반적으로는.
음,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뭐냐면, 팔을 너무 많이 내려서 몸통까지 교차를 시켜버리게 되는 순간 그때 이제 전방 탈구에 대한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하단에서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
아,
네. 일단 이걸로 뭐 한 번만 풀고 들어가자.
둘, 네.
넷, 다섯,
너무 앞쪽이 아니라
여섯, 일곱.
견갑 후방경사 만들고, 그치?
후방에서 만들고 복근 잡고.
그냥 옆으로 쭉 보내주면서 땅 그냥 찍어버리면 돼. 하나. 그치?
아, 이런 느낌.
둘. 좋아. 그냥 부드럽게. 셋. 그렇지. 네. 그래서 얘가 조면부터 기시점까지 같이 좀 힘을 끌고 오면서 들어갈 수 있어. 열, 좋아.
오,
아홉. 오케이. 가벼울 거야.
오, 좋다.
잘 먹을 거야. 요거는 헬스장 바닥 청소부가 될 수 있는 운동이라서.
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여덟. 좋아. 아홉. 열. 좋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 풀었다 이제.
좋아.
20으로 가자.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좋아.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자, 천천히 가고 있어. 가자. 그대로 가. 열. 자, 안 들려도 들어야 돼. 안 들려도 들어야 돼. 이거. 이게 포인트가 안 들려도 들어야 돼. 하나만 더. 안 들려도 들고 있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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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만. 나이스. 자.
우와.
잘 들어가죠. 와, 조심해. 자연스러운 외회전 토크도 살짝 걸려서 편하게 삼각근 전체 측면 쪽에서 엄청 많이 걸릴 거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아우, 좋다. 여섯. 좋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이거 자, 내려봐. 여덟. 자, 아홉. 그렇지. 여기서 가져와. 자, 두 개 더 할 거야. 어이. 하나만 더. 이거 힘줘야 돼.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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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오케이, 그만. Nice. Good.
와! 이제 프레스
할 수 있을까? 해야겠지? 뭐하지?
딱 3세트만 하면 될 것 같네.
아, 머신으로 갈까?
머신으로 가시죠.
머신? 오케이.
머신으로.
우리 overhead press machine. 요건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이거 많이, 저 이거 진짜 애용하는.
바로 그냥 본세트 갈겨버릴까?
네, 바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아홉, 밀어, 열. 오케이.
와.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좋아. 아홉, 하나 더. 어이.
와.
이거 바이킹 프레스는 언제든 평타 이상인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OHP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요걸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맞죠, 형님?
나도 오히려 잘만 잡으면 OHP는 얘는 궤적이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그냥 잡을 수 있어요.
진짜. 여기가 비어 있다 보니까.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밀어. 오케이, 그만 나이스.
오케이. 와, 와.
와.
3두를 짤곡으로 슈퍼 세트로 할까요, 형님?
컴파운드.
컴파운드로 세트로? 네.
그러면 케이블 두 개로 해볼래?
내리고 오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오케이, 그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와, 와.
좋아요, 형님. 형님 하고 할까요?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 내가 도와줄게.
맞아, 역시 돌아가면서 하는 거. 우와, 우와.
아이고. 와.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앉으면. 지금 제가 많이 빠졌어요.
와. 아, 근데 이거 실제로 발 안 담길 것 같은데? 진짜 크지, 종훈아. 팔. 와.
많이 많이 작아졌습니다.
형 팔을 따로 빼서 하세요, 보통?
팔? 팔 빼세, 그냥.
아니, 아, 따로 하루 빼서.
하루, 어제 조금 했는데, 어제 그 더블비 박민규랑 양민학살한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운동이 되게 잘 돼요.
<laughs>
<laughs> 저는 상대적 약자랑 해야 되는데 오늘 강자랑 만나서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와, 아파.
오케이. <laughs> 화이팅!
어디? 으아! 아, 안 되겠다. 와, 지린다.
와.
둘, 셋, 넷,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찢어, 찢어, 찢어. 오케이.
와.
끝. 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우리 끝난 거지?
와. 끝났습니다. 와.
와, 도대체 언제 끝나나 계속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좀 머리털 지금 여기서 한 한 더 빠졌어요, 운동하면서.
와.
진짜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바지직 한번 할까요, 여기서?
바지식 한번 갑시다.
Who knew I would make it this far? They hated, they
Never believe me. Yeah, I would never drop the ball. I know I make it look easy. Yeah. Mayweather with the defense. I don't care what a critic gotta say. I got 'em picking up the pieces. That to me, you really playing with your life. I'm about to come and run it all back. I'm the new era, about to snap back. You ain't fitted for it, cause you all cap like. Hold up. I shoot my shot, wait, hold up. I'm really about to run this go up. You know it's all net when it go up. Ain't got no other plans, you don't need to understand, ayy. We on overtime, you don't need to understand, ayy. You just show 'em how to do it when you don't know what to say. Tell me how you plan to win if you plan to play it safe.
와, 근데
자, 오늘 운동을 여기까지 하고 어떠셨나요, 형님, 오늘?
오늘 진짜 죽고 싶었습니다. 이제 또 동생 앞에서 이렇게 또 못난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가오는 조금 잡아야지. 홈그라운드인데. <laughs> 오늘 운동 너무 좋았어요. 재밌었고, 저는 이렇게 하면서 일단은 좀 좋은 시너지를 얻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운동에 대한 스타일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걸 유심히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이 좋아졌을까? 어깨가 좋아졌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 또 오버헤드 프레스를 처음으로 하고 들어가는 것도 저는 굉장히 새로웠어요. 그러니까 물론 좋은 운동이라는 것도 알고 이걸 하면 활성화가 되게 잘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지만, 근데 직접 해보니까 와, 가슴 운동이 더 잘 되더라고.
그쵸, 형님.
예, 전거근, 삼각근, 상승모근, 하부승모근 다 쓰면서 좀 이런 코어에 대한 체간 안정화를 잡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옛날부터 제가 봐오면서 좀 성덕이라고 형님. <laughs> 이제 성공한 덕후 이제 제가 형님이랑 이제 촬영할 줄도 몰랐고 이제 이렇게 또 인연이 돼가지고 형님이 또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달려오겠습니다. 오늘 너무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이제 제가 프로를 따면은 또 형님이랑 많이 교류하면서 또 많이 저희 채널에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제 채널에 나와주셔서 또 반가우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동호 형님도 이제 프로로 활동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도 이번에 일본 프로퀄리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laughs> 바로 되네.
네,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슴 운동, 어깨 운동 하면서 이 매시브 팔꿈치 보호대 착용했잖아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벤트는 이거를 이제 담당자분이 10명 추첨해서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추첨할 거냐면 이번 영상 댓글에 제가 이제 일본 프로퀄리를 준비하니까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저랑 PD랑 상의해서 10분께 이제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삼대오백 할인 코드 리틀자이언트 15 그리고 매버릭 리틀자이언트 이제 에디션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